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썸에이지 종목입니다. 사실상 여러분 이 종목 어제만 하더라도 이렇게 크게 장대 한번 나와주면서 시장의 주목을 받았던 종목인데 연이틀 갭을 띄워주면서 강세를 보였고요. 고점을 찍었습니다. 52주 신고가인데 자, 전일 대비 29.93%로 상한가로 직행했는데 여러분, 이렇게 크게 오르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질문 주셔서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뭐 최근에 이 관세를 둘러싼 여러 가지 이슈가 나와주고 있고 주요 기업들의 실적 발표도 이어지고 있는 흐름인데요. 이에 단기적인 조정이 충분히 나타날 수 있는 환경이겠죠. 국내 증시도 여러분 여러 가지 변동성이 심한 장이다 보니까요. 얼어붙은 투자 심리로 변동성이 나와준과 동시에 지금 조금 주의할 필요가 있다라는 판단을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이 시점에서 지금 썸에이지를 최소 내가 한 주라도 갖고 있어야 하실 분들이나 자, 관심을 가지고 신규로 입성하신 모든 분들 환영하고요. 끝까지 한번 제 영상 집중하셔서 앞으로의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와 확실한 기회를 만들어 가시되, 또 제가 여러분 8월 달에 특별한 이벤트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 종목 추천하는 종목 추천주인데요. 꼭 한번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요. 아무래도 지금 정말 심상치가 않아요. 이건 지금 거의 맛배기에 불과한데 최근에 가장 큰 열풍 중에 하나가 바로 케데헌입니다. 이 케데헌으로 한국 위상 장난 아니게 좀 올라가고 있고 이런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주식시장이 조용하다가 여러분 지금 영국의 오피셜 1위, 미국의 빌보드 2위 후에는요. 잘들 여러분들 붙잡고 계셔야 돼요. 빌보드까지 1위 들어가면요. 전세계 언론 더 난리치는 겁니다. 현재 지금 강남스타일까지 능가한단 말이 나올 정도예요. 빌보드 싱글 골든 2위, 유어 아이돌 9위, 또 빌보드 앨범 차트 2위, 영국 싱글 차트 1위입니다. 전세계 거의 모든 차트에서 탑을 달리고 있어요. 자, 이런 케데헌의 선풍적인 인기는 지속되고 있는데 또한 넷플릭스에서 케데헌 2탄과 또 실사판 영화와 뮤지컬도 제작할 거다라는 얘기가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더 블랙 레이블도 참여를 하고 있고요. 현재 1조 5천억 정도 기업 가치는 더욱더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사실상 뭐 거의 하이브 시총에 10조까지의 반 정도까지도 같이 상승할 수 있다고 지금 기대하고 있는데요. 썸에이지 완전 대박이죠. 자, 오늘의 여러분 2연상이요. 6연상 이상도 갈 수 있다. 과거 여러분 강남스타일 보세요. 관련주들 다 최소 5배에서 10배씩 상승했었습니다. 특히 여러분 이 썸에이지는 주로 라인과 모바일에서 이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 AR 게임 등의 다양한 장르의 게임을 개발하고 또 서비스하는 회사인데요. 이번에 여러가지 이슈를 가지고 하는 종목이니만큼 기대감이 커질 수밖에 없겠죠. 여기에 특히나 코인까지, 코인 사업 진출 소식 때문에 더 큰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사업 영역 확대로 분위기 반전 꾀하고 있고요.
인공지능 AI, 또 블록체인 등에 따른 사업 목적 추가죠. 신규 사업 기대감의 주가가 이렇게 상한가를 가고 있고요. 이 썸에이지가 이렇게 인공지능 또 암호화폐 사업 영역을 확대하다 보니까요. 이 같은 방침 자체로 봤을 때는 충분히 게임 업계에서도 새 먹거리로 떠오르는 AI와 또 블록체인, 암호화폐까지 새로운 캐시카우를 만들어내겠다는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주가 역시도 현재 게임주 중에 벨로퍼와 함께 유일한 동전주입니다. 그렇잖아요. 한 주당 가격 가장 낮은 가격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 실적뿐만 아니라 이 주가 부양을 위해서라도 새로운 로드맵이 지금은 필요한 형편이겠죠. 자, 이 같은 움직임 때문인지 몰라도 사실상 어제 같은 경우에도 썸에이지 주가가 상한가를 기록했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사업 영역을 더 확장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더블랙 레이블의 몸값을 1조 5천억 정도로 추산하고 있는데요. 썸에이지가 투자할 당시 10배 규모죠. 향후 회사의 코스닥 상장 여부에 대한 관심도 쏠리고 있어서 지금 썸에이지가 더 블랙 레이블 투자금 회수에 성공하기만 한다면 최소 수백억 대의 차익을 챙길 수 것으로 보고 있고 이 모바일 게임 사업에서의 어려움을 어느 정도는 타개할 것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일단 우리 주주님들은요, 중요한 거는 이렇게 연속적으로 상한가를 기록 중이다 보니까 이번 주 내내 기대가 되실 겁니다. 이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오늘 같은 상승 흐름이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러니 여러분 지금은요, 선택과 집중이 문제예요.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를까요? 바로 이 정보를 받는 타이밍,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썸에이지 우리 주주님들, 자, 정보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8146-3687번으로요. 자, 지금 한창 이슈가 되고 있는 문자로 썸이라고 한 글자 보내주신 순간 관련 종목의 내용 다 공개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실시간으로 대응하시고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결국 여러분 기회는요, 잡는 자에게 오게 되어 있고요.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를까요? 이 정보를 받는 타이밍, 그러니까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요, 좀 썸에이지, 자, 정기용 신임 대표 선임을 하면서 이 사업 목적의 AI 그리고 블록체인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상한가를 사실 어제도 기록했잖아요. 오늘도 전날 대비 29.93% 오른 395원으로 마감을 했는데, 일단 우리 주주님들은요, 이렇게 연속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이제 선택과 집중의 문제입니다. 지금 세계는요, 케데헌 현상 때문에 골든 영국 오피셜 차트 1위, 또 빌보드 미국의 2위, 오피셜 싱글 차트 93위로 진입을 하면서 발매 6주차의 정상에 올랐습니다. 여러분 K-팝 음악으로 싸이 강남스타일 이후에 13년 만의 기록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양대 차트인 빌보드 핫 100에서도 2주 연속 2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듯 이런 기대감 속에서 지금 썸에이지의 또 암호화폐 사업 진출을 통한 소식 때문에 이거를 연속적으로 상한가로 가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자, 이렇게 지금 한국과 K-팝 문화를 소재로 전 세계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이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영화 K-팝 데몬 헌터스 OST 이 골든을 통해서 영국의 이렇게 오피셜 싱글 차트 top 지금 100을 선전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영국의 오피셜 차트는요, 빌보드 차트와 함께 분명한 것은 세계 양대 팝 차트로 꼽히고 있고 진입이 좀 까다로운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여기에 또 골든 이 외에도요, 케데헌 OST는요, 오피셜 싱글 차트에서도 Your Idol 또 10위, 또 소다 팝이 11위, Takedown이 63위를 차지한다. 이런 또 신작에 대한 기대감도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사실상 썸에이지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슈를 가지고 계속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죠. 자, 요즘같이 변동성이 심한 장에서는 여러분들 과연 앞으로의 주가는 굉장히 많이 기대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더 필요한 게 정보겠죠. 뭐 정보 없이 그냥 기사나 뉴스를 보고 판단하시기에는 뭔가 부족할 수도 있다라는 거, 그게 다라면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자, 흐름으로 때 갭을 띄워줬기 때문에 더 큰 기대감이 살아 있습니다. 뭐 시장에서는 오르거나 내려가려 할 때 이런저런 이유가 있지만요. 지금 여러분 예측이나 감에 의존하기보다는 조금 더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왜냐? 지금 이렇게 고점을 찍은 자리가 매번 고민할 수밖에 없는 자리거든요. 가져가야 될까요? 더 사야 될까요? 매도해야 될까요? 자, 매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정보를 모르니까 고민되는 거고요. 정보는 호재도 있지만 때로는 악재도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호재가 있으면 당연히 가져가는 거고요. 악재가 있다면 내려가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느냐, 저도 동일하게 이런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의 마음을 잘 알거든요. 일단 중요한 것보다 내일도 추가적인 상승은 반드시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 지금 뭐 당장 고점인가 매도해야 될까 궁금하신 분들은요, 아니면 뭐 지금 추가적으로 매수할까요? 뭐 아니면 저점 매수할까요? 라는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빠른 답변 드릴 테니까 그러면 내가 지금 현재 어느 자리에 와 있는지만 알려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자 피드백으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썸에이지 정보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8146-3687번으로 자, 문자로 썸이라고 한 글자 남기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빠르게 저 여러분들 더 이상 흔들리지 않도록 확실한 정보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결국 여러분 위기 다음에 기회가 오는 거고요. 기회 다음에 위기가 오기 때문에 빠른 선택을 통해서 여러분 더 이상 흔들리지 마시고 선택과 집중 잘 하셔서 이번 기회에 좀 확실한 정보를 통한 결과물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어차피 정확한 정보가 있으면 수익이 되는 거고 이제 마이너스가 다시 플러스가 되기 위해서라도요. 강력한 이런 호재가 필요한 겁니다. 자, 문자 필히 좀 남겨주시고요. 정보 무료입니다. 010-8146-3687번으로 문자로 썸이라고 한 글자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정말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다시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고 성투의 결과물로 대박나시기를 바라면서, 자, 이제 끝으로 8월에 특별한 선물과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빠르게 좀 확인해 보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요 2025년도 이제 돈이 되는 뉴스 8월입니다. 무더운 여름날 큰 호재, 빅호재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급등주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한마디로 대박주죠. 딱 한 종목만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제대로 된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는 건데요. 손절 없이도요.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에 있으신 분들, 또 어떤 종목이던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아, 난 당장에 1억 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제발 좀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최소 나는 원금 확보 내지는 계좌 회복에 도움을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위험 부담 없이 제대로 된 수익을 가져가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 간에 제가 이렇게 보시면요. 최근에 이 남북 경협주로 엮여 있기도 하고 특히 가장 또 대세일 수 있는 AI와 반도체, 그리고 하반기의 이슈 테마, 2차 전지, 또 제약 바이오까지도 두루두루 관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한마디로 이거는요. 그냥 급등주가 아니라 그냥 미친 급등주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 8월에 여러분 큰 테마를 이룰 수 있는 종목이니만큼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좀 빠르게 가지고 왔고요. 이런 종목은 여러분 일정한 패턴이 있습니다. 바닥을 다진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자, 소리 소문 없이 다지고 나서 올라가는데, 자, 꾸준히 우상향으로 올라가죠. 결국은 고점을 딱 찍습니다. 그 얘기는 뭐다? 아, 저점에서 매수를 하면 굉장히 유리하겠구나. 이거 빨리 여러분 읽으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고 나서 올라갔을 때는 고점에서 매도하면 됩니다. 그럼 차익 실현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굉장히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 왜냐? 최저점에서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당연히 크게 상승했을 때 고점에서 먹고 나올 수가 있는 거잖아요.
지금이 여러분 확실한 뭐다? 기회의 자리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종목은요, 유보율이 여러분 4000%, 보통 한 기업이 이 1000%만 되더라도 그냥 무상증자 이슈는 자동으로 나와주는 건데요. 특히 이 종목이 지금 이런 종목이다 보니까 자본이나 자본총계도 정말 재정적으로 안정감을 갖고 있다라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겠죠. 그렇죠? 왜냐하면 여러분 지금 세력들이 가만 안 있거든요. 이미 새로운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했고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저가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은 충분한 기회를 만들어갈 수 있어요. 왜요? 한번 슈팅 나와주는 타이밍이 오거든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요 올라가지도 않은 종목에 있을 이유가 전혀 없겠죠. 더군다나 품절주입니다. 물량 거의 없습니다. 바닥되어 있는 상태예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기사 뜨고 또 뭐 인수합병 한다고 접하고는 이미 늦어요. 아무리 내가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놓을지라도요. 근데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미리 좀 엄선해서 가져온 겁니다. 특히나 지금 여러분 이거는 여전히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 그럼 지금의 타이밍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러분 많은 분들이 저한테도 꾸준하게 또 이렇게 들어오셔서 인증샷은 빼놓지 않고 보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부러워하실 거 전혀 없어요. 여러분들이 이번 8월 달에 주인공이 되시면 되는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럼 여러분 어떻게 가는 거 아니야? 여러분 제가 그래서 쭝교수 텔레그램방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다 보니까 성공투자 파트너라고 좀 많은 분들이 좀 점진적으로 채워지고 있죠. 제가 선착순 모집을 하고 있는데요. 딱 500명입니다. 500명 넘어가면 제가 또 관리가 좀 쉽지가 않아서 여러분 일단은 그렇게 모집을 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정보도 함께 공유할 뿐만 아니라 그날그날 시황이라든지 뉴스나 기사, 또 공략주의 결과 어떻게 수익이 났는지, 자, 종목이라든지 시가와 고가, 또 상승률까지 자세히 좀 기록해서 도와드리고 있고요. 사실 많은 분들 지금 여전히 수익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요. 또 제가 1차 매수와 2차 매수를 언제 또 해야 되는 것인지 그 타이밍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꼭 이 타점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겁니다. 어떻게 들어가야 돼요? 이거 질문이 가장 많거든요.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려면 간단해요. 아직 계정 추가하지 못하셨던 그러신 분들은요, 그냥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를 남겨주신 분들 제가 여러분 그냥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초대 링크거든요. 자, 010-8146-3687. 자, 010-8146-3687번으로 자, 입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빠르게 이 텔레그램 계정, 이 링크를 주소를 보내드릴 거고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도 많이 운영되고 있고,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이 나눠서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이렇게 당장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주주 카톡방도 따로 운영하고 있지만 먼저는 텔레그램방을 우선적으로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 어려운 거 없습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010-8146-3687, 010-8146-3687. 여러분 8월에 이 무더운 여름을 한 번에 시원하게 날려버릴 딱 선물입니다. 한 종목 바로 급등주이면서 대박주, 바로 이 주식을 제가 여러분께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사실상 이 종목 무료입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앞에 보이는 이 선물이라고 보내주신 분들한테 제가 급등 가능한 이 종목을 바로 여러분 앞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이 종목을 통해서는 모두가 다 올 여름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